안녕하세요. 2025년 9월 18일 테슬라와 엔비디아 옵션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테슬라 옵션 차트입니다. 테슬라 현재 431불입니다. 431불. 프리장에서 430불 잡으면 되겠죠? 위아래로 20불 하면 410불이랑 450불이 보입니다. 뭐 그 중간에 440불대 있을 거고, 아래로는 뭐 422불 뭐 이런 데도 있죠. 내려봐야 이제 여기야. 네. 오늘은 네. 그럴 것 같아요. 암만 생각해도. 그리고 여기 밑에 부분들은 이제 그냥 지워버렸습니다. 네. 그쵸, 필요 없죠. 네. 뭐 400불 밑으로도 잘 안 내려올 테니까. 이제 문제는 이제 목요일, 금요일, 이제 금요일이 뭐죠? 네, 선물, 옵션, 네, 동시 만기죠. 동시. 네, 동시 만기일입니다. 동시. 월물인데 이제 또 4개월, 그러니까 분기마다 네, 한 번씩 있죠. 뭐가 바뀐 게 있느냐? 뭐 410불이 살짝 늘었는데 여기 원래 중요한 자리죠. 네, 410불. 네, 거의 네, 다들 기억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422.5불. 네, 중요한 자리죠. 그리고 428불도 중요한 자리입니다. 어저께 이제 이제 마지막에 저항받았던 자리. 네, 이런 마디카들이 있어요. 네. 뒤에서 볼까요? 기준선은 지금 428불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 네. 어저께 418불이었는데 네, 쭉쭉쭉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보라색은 네, 422.5불, 그리고 이제 맥자리 여기 있겠죠. 네, 하단 맥자리들. 그럼 이제 상단 맥자리는 어디냐? 444, 네, 444.15불. 지금 여기 이렇게 있는데, 그렇죠? 시작할 때 이렇게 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지금 저렇게 친다기보다는 천천히 올라줘야겠죠. 네. <laughs> 지금 여기는 이미 끝났어요. 여기는 원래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서 이렇게 되는 건데 얘는 끝났고, 얘는 그냥 네, 하단 맥자리라 보시면 됩니다. 네, 얘네 둘은 예측이 아니죠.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기다가 430불을 이제 지지받고 가야 여긴 거예요. 네. 근데 지금 이거는 머리거든요. 머리. 네. 여기가 어깨입니다. 지금 이 부분이 지금 28불에서 여기 30불 사이가. 이제 정상적이라면 여기서 이제 털어도 되는데 <laughs> 머리가 나오면 머리 먹고 나가면 되죠. 네. 이 시작 때 보시면 됩니다. 그 방향 따라가시면 돼요. 네.
뭐 금요일도 아니고 아직 목요일이에요. 네. 그래서 설마 <laughs> 설마 여기 갔다가 또 이렇게 할까? 네. 그냥 올라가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가지고 이렇게 여기 하다가 마무리였으면 좋겠는데 또 옵션 만기일이라서 또 변동성이 아예 없진 않을 거거든요. 네. 주요 맥자리들 다 아시겠죠? 네. 네, 이런 자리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초강력한 지지 라인이었죠. 이번 주에 거의 미들 지지선. 네. 그렇습니다. 엔비디아 옵션 차트입니다. 현재 프리장에서 175.35불입니다. 175불 많이 올라왔네요. 인텔은 막 21% 막 오르고 있는데 엔비디아 꼴랑 한 몇 퍼센트? 3%. 네. 170에서 180불, 네, 기준 잡으면 되겠습니다. 네, 구간. 뭐가 달라졌느냐? 요거 사라졌습니다. 네, 사라졌어요. 그래도 잘 오르면 여기까지 갈 수도 있는데 살짝 눌리긴 하겠죠. 살짝 눌렸다가 가더라도, 네, 한번 도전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바뀐 점은 요게 바뀌었다. 정상적으로 돌아왔다. 밑에는 뭐 바뀐 게 없습니다. 얘네들은 이미, 네, 별로, 네, 줄어들면서 의미가 없어졌죠. 뭐 여기도 이제 이번 주에 변동성을 생각해도 여기까지 힘들지 않나? 모르죠. 오늘 또 내리면서 마감하면 또 이제 그럴 수 있지만 또 근데 이렇게 힘들게 올라왔는데 굳이 또 내릴까? 그쵸? 자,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그 인텔 호재가 나오면서 짝짝짝 올랐어요. 네. 잠시 또 눌리고 있긴 한데, 네. 기준선은 175불 어제랑 동일합니다. 물론 여기를 해도 되긴 해요. 네. 기준선을 여기 해도 될 것 같은데. 왜냐하면 어저께 하락을 했었으니까. 근데 하락을 했는데 다시 이제 삐집고 올라온 거죠. 네. 프리장에서 다 올려버렸습니다.
그럼 또 어디가 이제 또 저항이 될 수 있냐? 여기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 만약에 이렇게 상승 시작하면, 그쵸? 그 이제 우리의 목표는 여기겠죠. 네, 빨리 장악하는 거. 근데 저게 오르려면 물론 이제 좋은 소식들이 있긴 해요. 한데 악재를 어떻게 해소를 해야 됩니다. 악재를 해소하거나 그 다른 대체제가 필요하다. 그쵸? 대체할 만한 게 필요하다. 아래는 또 172.5불 있을 거고, 어제 많이 지켜줬던 한번 좀 멈췄다 갔던 170불 있고, 마디카드를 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매매할 때 이 구간이 들렸을 때 생각이 들겠죠. 아, 여기가 좀 마디가긴 한데 그럼 섰다 가겠구나. 섰다 가겠다면 뭘 봐야 될까? 뭐 거기선가 뭔가 패턴을 만든다거나, 그쵸? 그거를 보고 이제 판단하는 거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테슬라와 엔비디아 옵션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